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정재훈 쌤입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일곱 번째 7일차에서 삼각함수 정의 배워보셨죠? 오늘은 일곱 번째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항수가 뭐 얼마 많지 않죠? 7문제예요. 그죠? 가볍게 풀면서 오늘도 좀 깊이 있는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반지름 길이가 2하고 루트 2 되는 원이 두 개가 있어요. 자, 두 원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각들을 60도, 90도가 될 수 있도록 그림을 잘 그려보시고요. 자, 두 원이 겹쳐지는 부분, 바로 공통 부분이죠. 그 넓이 찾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 볼게요. 자, 하나 원을 이렇게 그리시고요. 자, 또 한 개 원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 하나 O가 되고 만나는 두 점 A, B, 또 하나는 이렇게 O- 표시하고요. 이 부분, 그죠? 공통 부분 넓이 찾는 문제야. 자, 그렇다면은 반지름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대입해보자. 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요 각이 몇 도? 요 각은 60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각이 몇 도? 얘가 90도가 되겠죠? 얘는 반지름 루트 2, 얘는 2가 되겠어요. 자, 이건 어때? 이렇게 잘라서 따로따로 구해야 되겠지? 첫 번째 선생님이 이 노란색 부분 넓이 먼저 구해볼게요. 자, 얘를 밖으로 빼올까요? 자, 이렇게 돼 있는 넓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이 넓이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몇 도야? 60도. 요 길이는 반지름 같은 값이 되겠죠? 이등변이야. 60도거든? 60도, 60도. 뭐야? 정삼각형이죠. 자, 넓이 공식 알고 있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나왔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 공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면 한 번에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공식은 우리의 힘이야. 꼭 암기해줘야지. 자, 첫 번째 부채꼴 넓이 공식부터 해볼게요. 자, 원넓이 어떻게 구하지? 파이 r제곱이죠. 그죠? 파이 r제곱이야. 그런데 자, 그 넓이에 몇 분의 몇이야? 이 넓이, 부채꼴 넓이는 360도에 60도이니까 자, 6분의 1에 해당되죠. 그래서 원넓이의 6분의 1에 해당되고 거기에서 삼각형 넓이 빼면 된다는 거지. 자, 한 변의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부분 넓이 구해봤더니 얼마? 얘는 3분의 2파이, 그죠? 빼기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구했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부분? 이 부분 넓이 구해볼게요. 자, 마찬가지 얘를 빼오겠습니다. 이렇게.
자, 빼봤더니 이렇게 부채꼴이 되겠지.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얘는 몇 도? 얘는 90도니까 그림을 좀 더 잘 그려봐야 되겠다. 그죠? 90도니까 이렇게 되겠지? 얘 90도야. 자, 반지름 길이 루트 2가 되겠고요. 자, 우리 찾는 부분 어떤 부분? 바로 요 넓이 구할 거야. 자, 마찬가지 부채꼴 넓이에서 넓이 빼면 돼. 어떤 넓이? 삼각형. 자, 이 부분 넓이 알아볼게요. 자, 이게 4분의 1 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 부채꼴 넓이 구하는 방법은 전체 넓이의 4분의 1이지. 그래서 자, 파이 r제곱입니다. 파이 r제곱인데 그 넓이에 몇 분의 몇이야? 직각이니까 4분의 1배다 이거야. 자, 이 원 넓이에 4분의 1배죠? 네. 거기에서 빼자. 뭘 빼? 삼각형 넓이 빼야 되겠지. 자, 2분의 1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2에서 넓이 구하면 되겠어요. 자, 이게 얼마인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되겠지? 다 했네요. 자, 우린 그래서 자, 이 부분 넓이 자, 구해봤습니다. 이 부분 넓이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색 부분 넓이는 아까 전에 구해놨습니다. 여기. 그래서 3분의 2파이 빼기 루트 3. 오케이. 그러면 다시 줄게 이제. 자, 넓이를 다 구했으니까 이 부분 합치면 되는데 뭐 아시겠지만 무리수, 그죠? 파이는 파이끼리 더해줘야지. 자, 통분 해볼까요? 6분의 3파이 플러스 6분의 4파이 빼기 1 빼기 루트 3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구하게 되면 6분의 7파이 빼기 1 빼기 루트 3 이와 같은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란 부분 넓이, 그 다음에 노란 부분 넓이 따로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수학 용어 아시겠지만 이 부분 뭐라 그래? 이 부분을 활꼴이라 불러요. 이 활꼴 넓이는 부채꼴 넓이에서 뭘 뺀다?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 빼야 되겠지. 자, 그 원리는 꼭 기억해서 바로바로 문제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연습해 줘야 됩니다. 다음 문제 두 번째로 가볼게요. 출발. 자, 이 문제는 가볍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미 우리 값을 다 외웠지 않나? 그지? 자, 2분의 루트 3. 그죠? 이게 몇 도? 사인 60도. 만약에 바로바로 할 수 없으면 공부 안 하신 거예요. 공부해서 바로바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코사인 30도죠? 3이 마찬가지 2분의 루트 3이 되겠고요. 자, 탄젠트 45도는 1이죠. 자, 이거 여러분들 반드시 외워줘야 돼. 자, 대입해서 풀어볼게요. 1 플러스 2분의 루트 3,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곱하기 1 플러스 1이죠. 자, 이거 뭐야? 합차 공식이지? 합차 공식 해볼게요. 자, 2분의 루트 3에 이렇게 제곱해 주시고요. 곱하기 얼마? 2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렇다면은 1 빼기 4분의 3 곱하기 2가 되고요. 자, 4분의 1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약분하게 되면 2분의 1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정답 1번 체크할 수 있겠죠? 이 정도는 뭐 연습 문제라 해서 다 어렵지 않고 기본적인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연습해서 풀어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볼게. 세 번째로 고고싱. 자, 이제 7-3번 문제 풀어볼게. 자, 이 문제는 그죠? 이 중심, 자, 구의 중심 또는 구심이라고 불러요. 얘를. 자, 그리고요. 자, 반지름 길이가 R 되는 이게 원이야, 원. 알겠습니까? 원. 자, 그런데 이 면을 맞고, 그죠? 구의 면을 맞고 반사가 돼서 A라는 점을 통과하면서 지나고 있죠. 그래서 어떤 빛이 이렇게 자, 쭉 평행하게 X축 방향으로 이렇게 날라와서 여기 이 면에 맞고 이렇게 반사가 돼서 온단 말이야. 그때 이 만나는 이 점 항상 지나게 되거든요. 요 점을 항상 지나기 때문에 요 점을 초점이라 불러요. 알겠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영어로 포커스라 불러. 그래서 여러분들 포물선, 그죠? 기하 파트 가면 배울 텐데 그 파트 가시면 정확히 이해할 수 있고, 또는 물리 배우실 때 잘 알 거야. 그래서 이 점을 초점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반사가 되죠. 자, 그랬을 때 이 구심하고 연결하게 되면, 그죠? 이렇게 이제 이 구심, 중심하고 연결했을 때 이게 반지름이죠. 반지름에 수직되게 만들어 봐요. 이렇게 수직, 그죠? 그랬을 때 요 각을 입사각, 요 각을 반사각이라 불러. 요 각을 입사각 들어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 각을 반사각이라 부르는데, 입사각과 반사각은 항상 같아요. 이거는 물리 시간에 배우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같다는 사실을 이해하시면서 이 문제 풀어봐야 돼. 자, 이 원리 가지고 풀 건데 이게 바로 이제 이 원이죠. 원이기 때문에 이 반지름 R을 알고 싶은 거야. 그지? 그래서 반지름 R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데, 그 반지름 R 값을 이용해서 선분 요 길이, 그죠? 어떤 길이? 요 길이, OA 길이, 요 길이를 R과 세타를 이용해서 나타내 봐라 이겁니다. 설명 다 했으니까 이제, 그죠? 그림을 확대해서 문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림 확대해서 같이 가볼까요? 어때요? 훨씬 보기 좋아졌죠? 네, 이렇게 해서 그림 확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자, 요게 반지름 R이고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수직이란 말이야. 이렇게 수직. 그죠? 그때 자, 빛이 이렇게 레이저 빛이 쭉 와서, 그죠? 입사각 이렇게 세타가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가 반사각이 된단 말이야. 그때 요 점을 뭐라 불러? 요 점을 초점이라 부른다. 그지? 요 각은 세타가 돼서 같다 이거지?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뭘 봐야 되겠어? 여기서? 자, 분필도 어디 갔니? <laughs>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아시겠지만 이 선과 어때? 이 선과 얘랑 평행하단 말이야. 알겠지? 이 평행합니다. 얘 무슨 각? 그러면 억각 되겠죠? 그러면 요 삼각형 얘가 뭐가 되겠어? 얘가 여기도 세타가 되고 세타가 되니까 요 삼각형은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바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가 되겠지. 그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자, 문제에서 O의 길이, 요 길이를 알고 싶어요 했단 말이야. 자, 그 값을 반지름과 세타를 활용을 했으니까 요 삼각형 뭐야? 이등변이지? 항상 그래. 꼭 기억하자. 이등변은 수직으로 반 잘라야 돼. 그죠? 수직 이등분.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이거지. 그죠? 그러면 우리가 요 길이가 얼마 되는지 알 수 있어. 자, 요 길이가 반지름 R이죠. 그 R인데 절반 수직 이등분 했으니까 요 길이는 2분의 R인 거야. 이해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세타가 되고 요 각이 세타, 요게 직각이 되고 얘가 세타가 되기 때문에 요 삼각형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지. 자, 이제 요 그림을 이렇게 빼올게요. 자, 이렇게 빼왔을 경우에 자, 여기 이제 보이지? 요 길이가 2분의 R 되겠고 요 각이 바로 세타가 되겠고요. 얘가 5가 되겠고 A란 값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알고 싶은 길이가 바로 OA란 길이잖아요. 자, 아시겠지만 삼각비 구할 줄 알죠? 자, 우리 중3 때 배웠으니까 또 잘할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뭐야? 바로 코사인이죠. 그래서 코사인의 세타 값은 5a라는 선분의 길이분의 2분의 r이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얘를 곱한 다음에 나눠도 괜찮고 아니면 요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잘 보세요. 자, 3은 2분의 6이잖아요. 자리 바꿔볼까요? 자, 2는 3분의 6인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리 바꿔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 둘을 자리 바꿔볼게. 자, 자리 바꿔서 이렇게 표현하고 나서 자, 코사인 세타분의 2분의 r 되겠지? 자, 밑에 1 만들어주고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우리 찾는 값이 이 코사인 세타분의 r이다 해서 이렇게 정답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 번 더 그림을 좀 확대해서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확대 이미 해놨고요. 그지? 자, 이렇게 자, 삼각형, 그지? 자, 아까 전에 요 각이 뭐야? 얘랑 같다고 배웠어요. 그지? 그래서 억각, 그러면은 여기도 세타가 되고 여기도 세타가 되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반 잘라. 여기 길이가 반지름 R이고요. 얘는 절반, 그죠? 수직등분. 그래서 절반 2분의 R, 그죠? 그러면은 요 빗금친 요 삼각형에서 그림을 빼와서 이와 같이 삼각비 원리로 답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연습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7-4번 보실게요. 출발!
자, 7-4번 문제 풀어볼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100m가 되는 원형의 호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호수야, 호수. 반지름 얼마짜리? 반지름 100m짜리예요. 자, 그런데 이 안에 중심이 같은 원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뭐야? 섬, 그죠? 아일랜드야, 섬. 그렇게 섬이 있고요. 호숫가의 한 점에서 이렇게 BC를 바라봤는데 접하게 지나가야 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면서 BC를 바라봤어. 그지? 그랬을 때 BC 바라봤을 때, 자, B하고 C까지 호숫가의 길이, 한마디로 요 길이죠. 호숫가의 요 길이가 바로 100m란 뜻인 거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냐면, 그죠? 이 섬의 반지름 길이 알고 싶은 게 목적이야. 그지? 그러면 그렇지, 뭐 당연하게 연결하면 알겠지만 얘는 어때? 수직되면서 합동되겠죠? 이 둘은 각이 절반되고요. 요 각만 구할 수가 있으면은 요 길이가 바로 반지름, 그죠? 100m가 되고 요 알고 싶은 반지름 R이 되겠지? 그래서 이 100m와 요 각을 이용해서 반지름 길이 알 수가 있는데 그런 내용 가지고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런데 아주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 힌트 하나 있단 말이야. 자, 이 부채꼴이죠? 부채꼴에서, 그지? 호의 길이가 반지름과 같았을 때 생기는 각이 1라디안이란 말이죠. 그지? 라드란 말은 생략하지만 이렇게 1만 쓰면 되는 거야. 1도는 써야 됩니다. 안 쓰면 안 돼요. 하지만 라드는 생략해서 안 써도 괜찮은 거야. 알겠지? 하여튼 이때 호의 길이가 반지름과 같았을 때 각이 1라디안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무슨 각이지? 그죠? 바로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단 말이지. 그때 요 각이 얼마다? 1라디안. 그죠? 그렇다면은 요 각은 이거 절반. 왜? 중심각. 얘는 원주각이잖아요. 그럼 원주각이니까 이 각이 절반이 돼갖고 요 각을 선생님이 Q1이라 할게요. 세타1이라 할게요. 세타1 각은 이 각이 절반 되는 거니까 2분의 1 되겠지? 그 다음에 요 각은 또 절반 되는 거야. 내 각을 세타2라 할게요. 그럼 아시겠지만 또 절반 돼갖고 4분의 1 되겠지? 요 빗금친 도형 가지고 삼각비 해서 우리가 뭐 구하면 되겠지, 그지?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 문제를 접근해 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자세히 잘 보자. 자, 볼게요. 자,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자, 여기 중심좌표에서, 중심점에서, 그지? 어떻게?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 얼마? 100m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문제 주어진 값이 요 길이가 100m가 되겠죠. 그러면 이때 요 각이 얼마? 그죠? 요 세타가 바로 1라디안. 그렇다면 얘는 원주각이기 때문에 세타1, 이 각은 절반 2분의 1. 됐죠? 그 자, 여긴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 중심에서 내렸을 때 수선의 발, 요거는 반지름 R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렸을 때 요 길이가 바로 반지름 100과 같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요 각은 얘랑 어때? 같아. 그래서 이거를 반 잘라주면 여기는 4분의 1 되겠지? 그래서 요 각을 세타2라 한다면 요 각을 4분의 1 하면 되겠습니다. 요 빗금친 도형에서 뭘로 구하면 되겠어? 그렇지? 사인. 자, 100분의 R이, 그죠? 그럼 되겠지? 그래서 요 각에다가 사인 값 취해볼게요. 자, 사인 각 4분의 1은 몇 분의 몇? 사인 100분의 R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여기에서 R 구하려면 100, 100 곱해야겠지. 그래서 100 곱하기 100 곱하기 하면 100 곱에 피나죠. 하여튼 100 곱해볼게요. 자, 100 곱하면 어때? 사인 4분의 1이다. 이렇게 해서 반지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도형의 원리 조금만 더 이해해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렇지, 호의 길이가 반지름과 같았을 때 생기는 각이 1라디안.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출발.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잘 외웠는지 암기했는지 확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잘 보시면 알겠지만 얼싸안고 배웠지? 모르면 안 돼요. All 산타클로스. 그죠? 얼싸안고. 자, 물어본 게 뭐야? 3, 4분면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는 누구만? 그죠? Only 바로 탄젠트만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탄젠트만 플러스가 되겠고요. 여기는 사인 값은 음수, 그 다음에 코사인 값도 음수가 돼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몇 번 답이 되겠어요? 답은 그렇죠. 4번 되겠네. 탄젠트는 양수, 코사인은 음수. 4번이 옳은 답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답을 찾을 줄 알아야 돼. 간단한 문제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 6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7-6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요 말부터 이해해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그려볼까요? 여기는 0, 그제? 여기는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미안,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얘는 2파이 같은 거지. 한 바퀴 돌아서 2파이 된 거죠. 자, 일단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자, 여기 사이에 있는 세타란 얘기죠. 세타는 몇 사오면? 이 말 뜻은 바로 세타가 4, 4분면 되란 뜻인 거야. 자, 그러면 세타가 몇 사오면이냐? 4, 4분면 나한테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얘를 물어본 거죠. 여기는 all 플러스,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 여기는 탄젠트만 플러스, 여기는 코사인 플러스인 거지. 그래서 얘는 몇 사오면 4, 4분면이기 때문에 얘가 나한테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이거야.
사인은 음수, 그죠? 얘는 누구만 양수? 코사인만 양수인 거야. 이 각 범위에서는 코사인만 양수란 사실인 거지. 그러니까 사인 음수고요. 코사인은 양수고요. 탄젠트 뭐야? 음수, 그죠? 이렇게 해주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각을 통해서 딱 나오자마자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할 줄 알아야 돼. 얼싸안고 반드시 외워야겠지. 자, 우리 그렇다면 얘 풀어봐야 되는데 이런 게 있어요. 요 자리가 똑같아. 근데 홀수일 때는 그냥 나오면 돼. 가볍게 나오면 돼요. 하지만 똑같은데 둘 다 짝수인 경우는 반드시 얘를 절대값을 씌워줘야 돼. 알겠죠? 그래서 얘가 플러스인 경우는 얘는 얘가 되고 마이너스인 경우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야. 공식이야. 외워야 돼. 다 배웠어? 언제 배웠어? 지수 배웠잖아. 그지? 모르면 안 돼요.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자, 루트 a제곱이죠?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얘는 절대값 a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 3제곱근 a 3제곱이야. 그지? 얼마 얘는 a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 여기 4제곱근 a의 4제곱이야. 그럼 얼마야? 이거는 a가 되겠죠? 근데 짝수야. 뭘 씌워? 절대값. 그지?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짝수인 경우는 얘를 씌워줘야 되고 홀수인 경우에 대해서는 그냥 가볍게 나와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가볼게요. 자, 사인 그대로 쓰시고요. 자, 코사인도 그대로 쓰시고요. 탄젠트도 그대로 쓰시고요. 자, 얘는 제곱돼 있잖아. 이 모습이죠? 그래서 얘는 더하기 절대값 사인 세타 해줘야 돼. 그죠? 얘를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노란 줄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써볼게요. 자, 그다음에 플러스, 얘는 홀수야. 똑같아. 그럼 어때? 똑같을 때 홀수일 때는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얘는 그냥 나오면 돼. 뭐? 코사인 세타. 그래서 이 결과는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 탄젠트. 오케이. 근데 4제곱근 돼 있어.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뭘 씌워야 돼? 짝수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셔야 돼. 그래서 절대값을 씌워서 탄젠트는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이 얘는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바깥에 뭐가 있어? 절대값이 하나가 더 있단 말이야. 이렇게. 됐지? 응. 자, 이제 이거 지울게요. 자, 우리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수 파트에서 이미 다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정할 거야. 이거에 따라서 결정해야겠지. 얘는 뭐가 돼야 돼? 그죠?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으로 결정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가 돼야 돼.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고요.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얘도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에서 얘를 풀어준다면 얘는 사라지겠고 얘도 사라지니까 얘하고 얘만 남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풀었을 경우에 이 코사인 세타가 된 거죠. 이제 얘만 알면 끝이야. 그런데 코사인은 양수이기 때문에 얘가 뭐야? 플러스가 되겠죠. 네, 그래서 플러스로 결정되면 끝. 알겠지? 절대값 푸는 방법 알죠? 그래서 이런 답을 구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체크해 주세요. 다음 문제 7번 가볼게요. 출발! 자, 이 문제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 삼각형 ABC에서 이 각을 알파라 했고요. 그 다음에 길이값 나온 걸 써볼게요. 자, 요 길이가 5다라고 써있고, 자, 요 길이가 10인데 얘는 직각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 알 수 있죠? 얘는 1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물어본 것은 요 알파라는 각이 있어요. 그지? 거기다가 탄젠트를 씌웠지? 그 값을 물어봤습니다. 나중에 저 뒤에 가면 뭐 성질을 금방 답을 또 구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 파트를 아직 안 배웠으니까 여기에 맞게 설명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요거를 선생님이 좌표화 시켜서 풀어볼 겁니다. 자, 보세요. 이 알파는 어떤 각이야? 그쵸? 둔각이죠. 둔각이란 것은 각이 어떤 범위야? 90보다는 크고, 그죠? 얼마? 이 각이 180보다 작으니까 둔각인데, 둔각 몇 사오면? 2 사오면 그림을 그려서 이해시켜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니까 이게 요 길이를 13이니까, 그죠? 이렇게 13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렸을 때 높이가 12. 그 다음에 요 길이를 5 잡았을 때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면 요 각이 알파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그림을 선생님이 약간 변형시켜서 이렇게 그려봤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좌표화시켜 설명할 수밖에 없지만 나중에 저 뒤에 가면 삼각함수 성질 배우게 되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그 파트를 안 배웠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좌표화해서 풀어볼게요. 자, 얘는 몇 사오면 2 사오면이지. 어쨌든 탄젠트 알파 물어봤잖아요. 몇 분의 몇이야? 그렇지. 바로 이렇게 해서 5분의 12가 되겠죠? 이렇게. 자, 5는 마이너스 5인데 얘는 플러스 2잖아. 10이잖아. 그러니까 어때? 마이너스 5분의 10이다. 이렇게 풀면 끝. 그죠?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렇게 좌표화만 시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이 알파는 어떤 각이야? 둔각이야. 그지? 그러니까 몇 사분면? 2 사분면. 그래서 이 동경, 이 선을 일부러 이렇게 2 사분면 잡아주시면 이 그림을 이렇게 돌려서 여러분이 그릴 수 있으면 좌표화만 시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 알파는 둔각이라서 2 사분면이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야. 그러니까 탄젠트는 어때? 마이너스. 그 원리를 배운다면 요 좌표가 마이너스 5죠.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12가 돼서 좌표했을 때 탄젠트 알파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앞에서 이미 다 충분히 배웠으니까 가볍게 문제 풀어주시고, 요거만 이해 안 되신다면 앞에 했던 선생님 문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차근차근 성질, 얼싸안고 과정 배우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쪽 파트 다시 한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8단원 들어가야겠죠? 네, 이제 그래프도 배워야 되고 한번 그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고 다음 시간 봐요. 안녕.